아유, 서프라이즈를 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우리 고객님 받아보시면 아마 놀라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새 차 아니야? 이 차가 확실히 맞아? 그러면서 안 믿더라고요.
내일은 다른 차가 올까봐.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마이드림카의 김태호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 킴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어, 춥습니다. 지금 오늘 영하 십 도인데요. 오늘 추운 날 저희 고객님이 너무 이제 예전부터 저희 영상을 많이 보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차를 고르는지 다 보셨어요. 그래서 사실상 고객님은 두 달 동안 어떻게든 방법을 찾으려고 저희랑 계속 고민 고민 끝에 오늘 드디어 저희가 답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선수금이 십 퍼센트 정도 잡혀 있는데 고객님 거는 이전비까지 저희가 해결을 다 봐가지고 고객님은 지금 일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수원 가가지고 고객님 원래 수원 지점장님이 지금 다 차를 받고 저희가 이제 차량 컨택까지 다 끝났어요. 근데 이제 오늘 날도 춥기도 하는데 우리 고객님은 좀 약간 특별하시게 또 얘기를 해주신 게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될 수 있으면 수원에서 마무리하고 고객님한테 차를 직접 전달해드리는 걸로 한번 해보려고 지금 수원으로 가볼까 합니다. 고객님 거는 지금 이 년 재직 중이신 데가 대기업 정도는 다니시고 그래서 사대보험도 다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아직 신용이 재개가 안 돼가지고 제가 방법을 못 찾던 중에 드디어 방법을 찾아서 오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수원으로 넘어가서 또 우리 고객님 만나시면 아마 할 얘기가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차량도 한번 보고 저희가 또 엔진오일도 교환하고 나머지 부분 케어할 거 다 케어해서 고객님 만나 뵀죠. 오늘 또 추운 날 저희와 함께 마이드림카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가봅시다. 자, 오랜만에 안 그래도 제가 수원 갈 일이 있어가지고 마치 우리 고객님 뵐 겸 또 시간이 났네요. 그래서 또 고객님한테 전화 드리고 우리 고객님은 오늘 저희가 차량 갖다 줄지 전혀 상상을 안 하고 계십니다. 네, 고객님 잠깐 통화 되세요?
예, 말씀하세요.
지금 이제 수원 넘어가고 있거든요. 겸사겸사해서 저도 뭐 서류 줄 게 있어가지고 넘어가서 저도 차를 한번 더 보고, 그리고 제가 차를 갖다 드릴 수 있으면 갖다 드릴게요. 오늘 저녁까지 링크만 잘 마무리되면 다 마무리가 되는 거니까 제가 계신 곳으로 차를 갖다 드리고 또 얼굴도 한번 뵐 겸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유튜브 영상 촬영 중이거든요.
아, 예.
<laughs> 그리고 지금 일하고 계시니까 어차피 좀 이따 뵐, 뵐게요. 저희가. 네. 알겠습니다. 아유, 서프라이즈를 하려고 했는데 일 얘기하다 보니까 저희가 서프라이즈를 못했네. 지금 저희가 수원 넘어간 만큼 또 차량 한 번 더 체크하고요. 검사 기간이 다 끝나가지고 검사 처리까지 다 하고 오랜만에 제가 출장 가서 우리 고객님 한번 만나 뵐게요. 가보시죠. 제가 아까 네 시에 도착을 했는데 차가 지금 검사가 저희가 아까 도래했다고 했잖아요. 검사를 받고 오는 시간이 다섯 시. 그리고 또 하나 더, 어머님이랑 이제 아드님이 공동명의를 진행하는 건데 어머님 신분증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긴급하게 또 신분증을 찾고 방금 시간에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모바일 인증만 하시면 되는데 그 부분만 처리하면 오늘 드디어 끝납니다. 차량은 요겁니다. 짜잔. 보이시죠? 여기 앞에 요거 있으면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 있다 라고 보셨죠? 차를 좀 빼볼게요. 이야, 차 너무 이쁜데요? 그쵸? 지금 시동 걸어놓은 겁니다. 이거 이게 삼 점 삼 노블레스 스페셜이기 때문에 여기 케이 세븐에 들어가 있는 옵션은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후측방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 반자율 주행 들어가 있고 양통포 시트 다 들어가 있고 여기에 버튼 하나 빠진 거 없이 꽉 차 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여기 꽉 차 있는 거. 그리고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죠? 기본 이제 유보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근데 고객님이 원하셨던 게 요겁니다. 바로 완전 풀옵션 모델. 그리고 고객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저희는 영상을 많이 봐서 대표님이 좋아하는 거 요거 사구짜리 라이트 들어가 있는 거, 이게 이쁩니다 확실히. 야, 이거 정숙성이 어마어마한데요. 그리고 지금 타이어 tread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어요. 그 휠이 큰 휠이 인치가 제일 큰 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파워 트렁크가 다 들어가 있고 원래 본 매트가 여기 뒤에 깔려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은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가 전혀 없는. 고객님이 원하셨던 게 딱 이겁니다. 흰 색깔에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그리고 풀옵션 차량을 원하셨거든요. 사구짜리 라이트가 들어가 있는 거. 야, 진짜 깨끗합니다. 엔진 소리가 일단은 너무 너무 좋아서 이거는 우리 고객님이 받아보시면 아마 놀라지 않을까 싶은데요. 썬루프도 야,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에 시트가 그냥 검정 시트가 아니고 와인 시트죠. 좀 고급스럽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그리고 사용감도 크게 없고 뒤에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 뒷 커튼까지도 들어가 있어요. 이게 신차가가 좀 비쌉니다. 완전 옵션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케이 세븐 중에 제일 비싼 거, 신차가가 사천백만 원이 넘는 차량입니다. 야, 엔진 소리가, 야, 이거는 진짜 합성유로 관리한 차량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엔진 소리가 진짜 좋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동으로 충전하는 오토 충전 기능도 다 들어가 있고, 뭐 에어컨이야 이런 것들은 이미 저희 지점장님이 이미 체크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지금 여기서 촬영을 하는 거는 고객님을 만나기 전에 제가 먼저 검사를 하고 싶어서 온 거고요. 차량 상태가 와, 이거는 진짜 너무 좋은데? 그죠? 고객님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객님 계속 저랑 이렇게 카톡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저희 이제 보험까지도 다 끝났고 마지막 이제 모바일 인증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거까지 지금 마무리하려면 한 여섯 시가 넘을 것 같아요. 날이 다 저물었어요. 우리 고객님 거는 지금 다 마무리가 거의 됐는데 어머님이 지금 링크를 못 하셔가지고 또 오랜만에 제가 우리 고객님 만나뵈러 제가 일단 지금 평택으로 갈 겁니다. 네, 고객님. 오늘 하루가 정신이 없네요. 그죠? <laughs> 지금 어머님이 전화 안 받으셔갖고 제가 요청을 해놨어요. 일단 아드님이 퇴근하면 링크까지 다 마무리하고 내일 어머님이 전화만 하는 걸로 마무리 해놨거든요.
아, 그럼 좋죠, 그럼.
그래서 제가 지금 평택으로 일단 저는 넘어갈 거예요. 이 차는 오늘 못 와요. 아예 오늘 진행을 못해서 차는 내일 제가 탁송으로 보내드릴게요. 아직 엔진오일도 못 갈았어요. 제가 뭐 직접 확인했기 때문에 엔진 소리는 진짜 일 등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사진 제가 찍어서 보내니까 다르죠? 이쁘죠?
아, 예, 예.
여기서 가면 한 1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막히는 시간이어가지고 온 김에 얼굴 뵙고 마무리 하시자고요.
예, 알겠습니다.
네. 야, 드디어 드디어 저희가 만났네요.
예, 만났습니다.
고객님이 또 이렇게 따뜻한 또 차를 대접해 주셔가지고
아니요, 겨울인데 그래도 고생 많이 하시는데.
오늘 하루의 그 피로가 사르르 녹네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이번에 어머님이랑 명의를 절반절반 할 때 고민도 많으셨는데 어떤 부분이 제일 고민스러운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일단은 제가 지금 이제 현재 상태에서 차를 구입을 해야 되는지부터 시작해서 금리, 한도, 또 내가 조회를 했을 때 결과가 좋게 나올까, 그게 제일 생각이 좀 많았고요. 아무래도 이제 제가 개인회생이다 보니까, 그리고 또 기준금리도 높다고 하고 상황이 안 좋아서.
그렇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제가 차도 막 이 년 동안 차 보면서 너무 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좀 많이 간절했던 차를 이제 좀 좋은 차를 이제 구입을 해서 단번에 생각이 이제 없어졌습니다.
뭐 좋은 차를 지금 사시려고 하는 목적은 혹시?
제가 아무래도 좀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서 네. 여행이나 바다 막 그런 걸 좋아해서 꼭 차가 있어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해서 어머니를 이제 좀 한 이틀 정도 설득을 해서 첫날은 좀 욕을 먹고 <laughs> 이틀날에는 이제 어머니가 먼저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한번 해보라고.
근데 솔직히 우리 고객님이 우리한테 요청했던 차는 좀 더 비싼 거예요.
아, 예, 맞죠.
그러니까 금액이 너무 비쌌던 거여서 이러면 제가 월 부담금이 너무 높아지니까 유지하기가 힘들다.
예.
그래서 솔직히 조금 키로수를 좀 올리면서 옵션을 좋으면서 아까 저희가 사진 다 보내드린 거 보셨어도 깨끗하죠, 차?
예. 그쵸.
키는 두 개 다 있어요. 하나는 원키, 하나는 카드키 있어요.
아, 예, 예.
그리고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게 유보 기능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유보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자동으로 시동 거는 거 있죠?
음. 예,
할 수 있어요. 오늘 솔직히 여기 저기 평택까지 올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근데 이제 이 전화를 하다 보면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 우리 고객님은 진짜 저를 많이 봤구나.
예.
말씀 하나하나에 다 아, 이거 영상에 나왔던 거잖아.
예.
아, 이거 대표님 좋아하는 거잖아요. 키 두 개 있는 거 좋아하는 거잖아요.
예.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진짜 이게 많이 보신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오늘 지금 처리가 다 안 됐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안 되니까 그냥 탁송으로 내일 보낼게 하고 저 인천 가기가 너무 아쉬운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아,
그냥 오자. 그래서 저희가 여기 아까 여섯 시 반 정도 넘어왔어요. 그래서 한 1시간 정도 기다렸어요. 오늘 하루가 제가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그래도 우리 이렇게 만나 뵈니까 좋죠?
좋습니다. 일단은 카톡에서 이제 차에 대한 좀 이렇게 영상이나 차가 이제 어떤 상태인지, 그리고 이제 종류별로 이렇게 사진을 다 찍어서 이제 보내드린 게 저희 회사 직원들도 그거 보고 나서 어, 새 차 아니야? 딱 이렇게 다 말들이 많아가지고 이 차가 확실히 맞아?
아우.
하면서 안 믿더라고요.
어, 이, 내일은 다른 차가 올까봐. <laughs> 이 차는 깨끗해요. 그러니까 아마 저, 제가 마음에 드는 차들은 거의 소비자분들이 다 마음에 들어 하세요.
아, 저도 그거를 딱 유튜브를 봤을 때 제가 사실 이제 차, 차를 사기 전에 자기 전에 이제 노트북으로 맨날 이렇게 시청하고 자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구독도 해놔서 새로운 게 올라왔다고 이렇게 딱 알림이 나오니까.
감사할 따름이죠, 정말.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까지 왔잖아요.
아, 예.
<laughs> 저희도 오랜만에 이렇게 진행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대면 서비스로 거의 진행을 했고, 왜냐하면 일을 하시는 시간이 너무 빠듯하게 있고 또 정해져 있고 어머님도 일을 하시고, 그래서 솔직히 저희가 다음 주 정도에는 고객님이 이제 월차를 내갖고 빼서 오기로 했었었어요.
예, 그쵸. 예, 예. 예, 그쵸. 예. 예, 예, 그쵸.
근데 또 이게 요즘 변동성이 너무 많다 보니까 갑자기 오늘 나온다 했다고 내일 또 안 나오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오전에 제가 통화하다가 오늘 차라리 괜찮은 차가 있으면 진행해버리죠 라고 해서 진행을 한 거잖아요.
아, 저는 빠르면 좋아서.
그러니까 <laughs> 진짜 그런 거였어요? 아, 나는 다음 주에 차라리 차분하게 오실 줄 알았어요.
이사님이 좀 천천히 좀 이제 진행 좀 하시는 게 어떠냐고 해서.
마치 또 시간이 맞아가지고 또 그때그때 그 차에 다 인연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자, 일단은 여기서 차만 한 잔 마시고 좀 이따 밖에 나가서 리얼로 한번 마무리를 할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저희가 하루가 이제 마무리되고 있네요. 너무도 감사하게도 저희 영상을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봐서 제가 뭐 드릴 말씀이 없어요.
네.
워낙 너무 많이 알아서 거의 친구 만난 느낌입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랑 이렇게 만나서 진행까지 좀 시간이 꽤 걸렸는데 마지막 훈훈한 마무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마이드림카가 그래도 업무적으로도 너무 이제 신속하게 잘 처리하고 정말 진심으로 이제 정성껏 해주셔가지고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차가 필요하신 분들은 무조건 마이드림카로 좀 문의를 해주시면 후회가 없으실 겁니다.
일단 그래도 아직 마무리가 덜 됐어요.
예.
내일까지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드릴 거고, 그래도 이렇게 항상 또 믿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예.
또 이제 차 샀다고 구독 끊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아, 예, 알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앞으로 항상 응원 부탁드리고 제가 내일 차 보내면서
예.
예.
좋은 기운 듬뿍 넣어서 보낼게요.
예, 알겠습니다.
타시면서 좋은 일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우리는 오늘 독특하게 저희가 한번 마무리를 하는데 아까 인성공업사로 가는 거라고 물어봤잖아요.
예.
그것까지 하셨는데 오늘 인성공업사 아니고 오늘 여기 평택 한 곳, 이곳입니다.
이제 앞에서 아니죠.
<laughs> 여기에서 마이드림카 화이팅 한번 할까요?
예.
자, 하나 둘 셋, 마이드림카 화이팅!
예.
Girl, I need you. How many times I wanna yell? 'Cause we could be so complete. Baby, I'll never want anyone new. I was on your bed and you undressed. Baby, when I pulled you in and felt your breath, then I knew the girl I need you. Smiling like that, I could never resist it.